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케이엑스라는 거래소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통해 가입을 진행을 해주시게 되면 거래하실 때 발생하는 수수료 이십 퍼센트 payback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서 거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을 약 사십이 퍼센트 향상시켜주는 플랫폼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서 또 어떤 걸 소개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알게 된 무료 매매 강좌 플랫폼인데요. 정말 사십이 퍼센트의 수익을 향상시켜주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직접 여기서 강의를 듣고 얼마를 벌 수 있을까 한 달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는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로 들어와서 지역은 사우스 코리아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체크박스 체크해서 Next 눌러주시고 Confirm을 눌러주세요. 이메일을 입력을 해주시고 아래 referral code 확인해서 Sign up 버튼 눌러주시고요. 방금 입력했던 메일에 도착해 있는 인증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Next 눌러주신 다음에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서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확인해서 입력을 해주시고요. 나오는 화면에서 South Korea 선택을 해주시고 체크박스 체크해 주신 다음에 Next 버튼 눌러서 넘어가 주시고 이제 비밀번호를 설정해야 하는데 비밀번호는 최소 여덟 글자 이상의 한 개의 숫자와 대문자, 특수문자를 포함하고 있어야 하겠고요. 그러면 케이와이씨 인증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OKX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 주신 다음에 아래 로그인 버튼 눌러서 이메일이나 핸드폰 중에 원하시는 걸로 로그인을 해주세요. 화살표 당겨서 퍼즐 맞춰주신 다음에 Enable passkey 과정은 skip해 주시고 Verify Now 눌러서 케이와이씨 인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South Korea 확인해 주시고 저는 신분증으로 해볼 텐데 Next 눌러주시고 신분증 정면부터 프레임에 맞추면 자동으로 촬영이 됩니다. 그리고 Next 눌러서 신분증의 뒷면을 찍어주시고 본인의 얼굴을 비춰서 인증을 해주셔야 하는데 Next 눌러서 국적을 선택을 해주시고 Next 클릭해 주시고요. Korean name에는 여러분들의 이름을 한글로 쓰시고 나머지는 first name의 이름, last name의 성을 영어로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주소 입력은 street 주소에 시를 제외한 나머지 주소를 도로명으로 한글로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City와 state는 거주하고 있는 시를 입력을 해주시고 우편번호는 입력 안 해주셔도 무방하고요. 여기까지 입력해서 아래 Submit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보안 인증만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먼저 좌측 상단에 사람 아이콘을 클릭해서 Security 눌러주시면 Security Center를 클릭하시고 Two-Factor Authentication에 동그라미를 눌러서 활성화시켜 주신 다음에 Send code를 클릭하시고 네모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복사가 되고요. 구글 오티피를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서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 눌러주신 다음에 계정엔 OKX, 키에는 아까 복사해준 코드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OTP 인증코드 여섯 자리가 생성이 되는데 다시 OKX 어플로 돌아와서 핸드폰 코드와 구글 OTP 코드만 입력해서 Submit 눌러주시게 되면 성공적으로 입출금 및 거래까지 진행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오케이엑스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되고요. 그래서 업비트에서 오케이엑스로 저 같은 경우에는 테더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케이엑스에서 우측 상단에 에셋 눌러주시고 deposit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선택을 해주세요. 그러면 검색창에 유에스디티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셔야 하겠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밑에 나오게 되는 주소를 우측에 있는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업비트로 돌아가 주시면 되는데요. 업비트에서 좌측 상단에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요. 우측 상단에 있는 코인명, 심볼 검색창에 유에스디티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매수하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고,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있는 입출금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더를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선택을 해주시고요. 우측 상단에 있는 출금 눌러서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만 선택을 해주시고요. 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트론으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런 분들은 원화 입금 이후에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받는 사람 주소에 오케이엑스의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주시고 입금처 같은 경우에만 오케이엑스로 설정을 해서 출금 신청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을 확인해 주시게 되면 이런 메시지가 도착해 있을 텐데 인증하기 버튼 눌러서 완료해 주시고, 완료해 주셨다면 업비트로 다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업비트에서 좌측 상단에 내역으로 넘어가 주시고 우측 상단에 있는 출금 상태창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OKX 확인해 주시게 되면 테더가 입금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오케이엑스에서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 주셔야 하는데요. 좌측 상단에 있는 트레이드 눌러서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넘어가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서 우측 상단 박스 하단 쪽에 위치해 있는 Available 옆에 이 플러스 모양을 눌러주시고요. 트랜스퍼 버튼 눌러주시고 From Funding에서 to Trading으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코인은 유에스디티, 수량은 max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선물 계좌로만 옮겨주시게 되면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시면서 거래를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에 진입을 하기 전에 몇 가지 차트를 설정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을 해주시고 좌측 상단에 있는 코인 이름을 눌러서 퓨처 눌러주시고 원하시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원하시는 코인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 하단에 차트의 시간 프레임도 원하시는 걸로만 설정을 해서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있는 인디케이터 눌러서 여러가지 보조 지표를 추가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검색창에
볼륨, 알에스아이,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인 moving average만 설정을 해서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좌측에 여러 그림 도구들이 나오는 것을 확인을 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상단에 있는 이 선 모양을 눌러서 차트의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로 연결해 주시게 되면 추세선이 세팅이 된다는 것을 확인을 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없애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모양을 눌러서 제거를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우측 상단에 있는 Isolated 혹은 크로스 눌러서 마진 모드부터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요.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처음이라 잘 모르겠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우측에 있는 이 레버리지를 눌러서 원하시는 레버리지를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는데, 저희가 열 배를 설정하고 거래를 진행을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십 퍼센트의 상승이 있다면 가지고 있는 포지션에 따라 롱 포지션은 백 퍼센트 수익을 보는 방식을 의미하고요. 숏 포지션은 백 퍼센트 손해를 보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는 청산당할 위험이 크니까 열 배에서 스무 배 사이 혹은 리스크 관리가 가능한 차원에서의 레버리지를 설정해 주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이고, 마켓은 시장가로서 지금 보이는 시장가에 바로 포지션에 진입을 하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저는 지금 바로 포지션 진입을 위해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할 거고요. 밑에 있는 이 원을 움직여서 비중부터 설정을 해주시고 상승은 롱, 하락은 숏 눌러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좌측 하단에 오픈 포지션 눌러서 포지션 상태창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엔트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대를 의미하고요. 마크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우측에 있는 liq price를 보시게 되면 이 주황색 가격에 도달하게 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손절가부터 세팅을 해주셔야 하겠고요. 우측에 있는 포지션 티피에스엘 밑에 Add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입력을 해주시거나 혹은 밑에 있는 이 원을 움직여서 변동폭으로도 설정해 주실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하단에 좌측에 있는 액션 밑에 두 가지의 박스가 있는데 좌측에는 원하시는 가격을 입력해 주시고 우측에는 수량을 입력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거나 혹은 우측에 있는 Close All 버튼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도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를 해주도록 할게요. 오케이엑스에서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거래를 진행을 해주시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런 식으로 거래하시면 선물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 모두 터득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 한 달 챌린지를 진행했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 달 정도 설명해주는 매매 방법에 따라 매매를 진행을 했고, 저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매매에 대한 기초 지식은 백지 상태라고 가정하고 오로지 이 사이트에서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하면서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 달 챌린지를 진행한 기간 동안에 피앤엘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피앤엘 차트 그래프만 봐도 초록색으로 만들어진 상승 그래프가 보이시죠? 저도 결과를 보고 진짜 놀랐는데요. 한 달 동안 무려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물론 수익이 나기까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강의를 듣고 실제로 적용하면서 실력을 쌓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운 덕분에 그만큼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하다 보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를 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가 알고 계실 거예요. 숏을 치면 올라가고 롱을 치면 차트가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죠? 트레이딩 대회를 휩쓸고 있는 일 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사이트를 체험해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에서 손실만 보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도움이 되는 사이트이고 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광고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하죠. 특히 초보자분들은 트레이딩 백일 같은 곳에서 기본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쌓아가 보세요. 확실히 다른 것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배운 방식으로 거래를 진행을 하면서 백만 원으로 삼백육십오 일 일 년 동안 하루에 이 퍼센트의 수익을 꾸준히 기록을 하게 된다면 일 년 뒤에 십삼억 칠천만 원이라는 수익이 발생을 하게 되는데요. 조금씩만 수익이 발생하게 되더라도 굉장히 큰 수익이 발생을 한다는 것을 확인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수수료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기 위해서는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